지저분하다 그런 댓글들도 엄청 많고, 내 인생이고 내 기분이 중요하고 잠자는 시간 빼고는 속옷은 저랑 한 부분이고 일부분이니까. <laughs> 뭐야? 저는 타투이스트 미래입니다. 만다라 이런 패턴 작업을 주로 하고 있고요. 유리로 하는 스테인드 글라스도 작업을 하고 있어요. 내년에 개인전을 계획을 하고 있어요. 아, 지저분하다 뭐 그런 댓글들도 엄청 많고 시선이 그렇게 좋지는 않은 것 같지만 내 인생인데 뭐 한 번 사는 인생인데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그렇게 살아야죠. 타투라는 것 자체가 몸에 하는 거랑 엄청난 집중력이 필요하긴 하거든요. 조금만 불편해도 더 몸이 불편해지니까 피로감도 더 많이 느끼고 다 브라렛만 입는 거예요. 입는다면. 제가 이걸 입고 스테인드글라스 작업도 해보고 타투 작업도 해보고 농구도 해보고 테니스도 쳐봤거든요. 완벽했어요. 제가 억지로 안 맞추고 그냥 저한테 맞춰져 있는? 몸에 아토피가 좀 심해가지고 피부가 엄청 예민한 편이에요. 나일론 그런 거 입으면은 피부가 오돌토돌 다 올라오고 그런데 면이어서 저한테는 어쨌든 딱 좋은 것 같아요. 우리 언니 엄마한테 하나씩 선물로. <laughs>